신민아, 주지훈, 이종석, 이세영이 출연하는 서양 판타지 대작이 나치 관련 논란이라는 악재를 딛고 흥행에 성공할 수 있을지 업계와 시청자들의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한국 드라마 역사의 파격적 이정표 서양 궁중 판타지의 탄생. 최근 홍콩 디즈니랜드 호텔에서 개최된 디즈니 플러스 오리지널 프리뷰 이천이십오 행사장은 그 어느 때보다 뜨거운 열기로 가득했습니다. 수많은 라인업 중에서도 전 세계 취재진의 시선을 단번에 사로잡은 작품은 단연 재혼 황후였습니다. 신민아, 주지훈, 이종석, 이세영이라는 대한민국 최정상급 배우들이 중세 유럽의 화려한 귀족으로 변신해 무도회장을 누비는 모습은 실로 충격적인 비주얼의 향연이었습니다. 그동안 K-드라마는 로맨틱 코미디와 스릴러, 한국적 사극 등에서 독보적인 영역을 구축해왔으나 서양 중세풍의 판타지 세계관을 전면에 내세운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웹소설과 웹툰으로 이미 글로벌 누적 조회수 이십육억 회를 기록하며 막강한 팬덤을 형성한 원작이 한국 배우들의 연기력과 자본력을 만나 어떻게 영상화되었을지 업계와 시청자들의 기대는 이미 최고조에 달해 있습니다. 톱스타 사인방이 그려내는 동대제국의 욕망과 로맨스. 이번 작품의 가장 큰 무기는 단연 압도적인 캐스팅 라인업입니다. 신민아는 명석한 두뇌와 우아한 기품을 지닌 나비의 황후 역을 맡아 극의 중심을 잡습니다. 그녀는 이혼 통보라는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당당하게 자신의 운명을 개척해 나가는 강인한 여성을 연기합니다. 주지훈은 강력한 권력을 가졌지만 한순간의 매혹으로 비극을 초래하는 황제 소비에슈로 분해 특유의 카리스마를 발산합니다. 특히 과거궁에서 세자 역할을 맡았던 경험을 살려 이번에도 황실의 위엄을 완벽하게 재현했습니다. 비밀을 간직한 서왕국의 왕자 하인리 역의 이종석은 신비롭고 매혹적인 매력으로 나비의 마음을 흔듭니다. 가벼움 속에 감춰진 치밀한 계획을 연기하는 그의 섬세한 표현력은 원작 팬들이 가장 기대하는 대목 중 하나입니다. 여기에 도막 노예에서 황제의 정부가 되어 신분 상승을 꿈꾸는 라스타 역의 이세영은 순수한 얼굴 뒤에 숨겨진 욕망을 치열하게 연기하며 극의 긴장감을 더합니다. 네 배우의 연기 시너지는 낯선 서양 궁중 배경을 단숨에 몰입감 넘치는 공간으로 탈바꿈시켰습니다. 유럽 로케이션과 고증의 미학 그리고 뜻밖의 악재. 제작진은 가상의 제국인 동대제국을 완벽하게 구현하기 위해 독일과 체코를 오가는 대규모 유럽 로케이션을 진행했습니다. 실제 중세 고성과 궁전을 배경으로 촬영된 영상은 세트로는 담아낼 수 없는 웅장함과 고전적인 미를 보여줍니다. 독일의 정교한 건축물과 체코의 고혹적인 분위기는 배우들이 착용한 화려한 드레스 및 연미복과 어우러져 한편의 유화를 보는 듯한 시각적 쾌감을 선사합니다.
조수원 감독의 감각적인 연출과 여진, 현충열 작가의 치밀한 극본은 판타지적 설정을 현실감 있게 지탱하는 힘입니다. 하지만 화려한 출발 뒤에 예기치 못한 논란이 불거지기도 했습니다. 소품 검수 과정에서 일부 장식이 나치 훈장과 유사하다는 지적이 제기된 것입니다. 이는 글로벌 시장을 겨냥한 대작으로서 세심한 고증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일깨워준 사건이었습니다. 제작진은 즉각적인 수정과 사과를 통해 진화에 나섰지만 역사적 민감성이 높은 사안인 만큼 이번 악재가 글로벌 흥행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할 부분입니다. 후궁이 되기 위해 자신의 과거를 지우고 황후 나비에의 자리를 위협하는 야심가로 변모합니다. 이세영은 라스타라는 인물의 처절한 생존 본능과 그 뒤에 숨겨진 인간적인 아픔을 입체적으로 그려내며 시청자들에게 미워할 수 없는 악역의 진수를 보여줄 예정입니다. 동서양의 경계를 허문 시각적 혁명과 제작 비하인드. 재혼황후의 제작진은 시각적 완성도를 위해 미술팀과 의상팀에만 수백 명의 인력을 투입했습니다. 특히 신민아가 입는 드레스 한 벌을 제작하는 데만 수개월의 시간이 소요되었으며 프랑스와 이탈리아에서 직접 공수한 최고급 원단을 사용해 중세 귀족의 기품을 살렸습니다. 주지훈과 이종석이 착용하는 제복 역시 각 캐릭터의 성격에 맞춰 금사 자수와 훈장의 위치 하나까지 세밀하게 설계되었습니다. 조수원 피디는 이번 작품에 대해 단순히 서양 문화를 흉내내는 것에 그치지 않고 한국 배우들만이 가진 섬세한 감정선과 서양 판타지의 웅장함을 결합하는 데 주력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독일 현지 로케이션 촬영 중 현지 스태프들조차 한국 배우들의 완벽한 비주얼과 몰입도에 감탄을 금치 못했다는 후문입니다. 신민아의 차가운 지성과 이세영의 뜨거운 욕망이 부딪히는 궁중 암투 장면은 실제 고성의 서늘한 공기와 어우러져 극강의 긴장감을 선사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디즈니 플러스 최고의 기대작, 전 세계가 주목하는 이유. 재혼황후는 이미 원작 웹툰이 글로벌 시장에서 검증된 아이피, 지식재산권인 만큼 공개 전부터 해외 팬들의 반응이 뜨겁습니다. 홍보 영상이 공개된 직후 에스엔에스에서는 샵사인 더리메리덴프리스 샵사인 신민아 등의 해시태그가 실시간 트렌드에 오르며 뜨거운 열기를 입증했습니다. 해외 평단은 한국의 탁월한 드라마 제작 역량이 서양풍 판타지라는 장르와 만났을 때 어떤 시너지를 낼지 주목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혼과 재혼이라는 파격적인 소재를 주체적인 여성 서사로 풀어낸 나비에의 캐릭터는 현대 여성들에게 큰 공감대를 형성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신민아는 나비에는 단순히 피해자가 아니라 자신의 운명을 스스로 결정하는 인물이다. 그 강인함이 전 세계 시청자들에게 카타르시스를 줄 것이라고 자신감을 내비쳤습니다.
주지훈 역시 소비에슈는 악역이라기보다 사랑과 권력 사이에서 길을 잃은 인간적인 인물이다. 시청자들이 그의 고뇌에 함께 참여하길 바란다고 덧붙였습니다. 알게 된 라스타는 자신의 불행했던 과거를 지우고 신분 상승을 꿈꾸며 황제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하지만 나비의 황후의 자리를 위협하며 서서히 드러나는 그녀의 뒤틀린 욕망은 극의 긴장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리는 핵심 동력이 됩니다. 이세영은 라스타라는 인물이 가진 가련함과 섬뜩한 야망 사이의 간극을 입체적으로 그려내며 단순한 악역을 넘어선 설득력 있는 서사를 보여줄 예정입니다. 동서양의 경계를 허무는 글로벌 프로젝트의 야심. 재혼 황후가 주목받는 이유는 단순히 호화 캐스팅 때문만이 아닙니다. 이 작품은 K콘텐츠가 가진 기획력과 자본이 이제는 아시아적 배경을 넘어 서구권의 전유물이었던 중세 판타지 영역까지 확장되었음을 선포하는 상징적 의미를 지닙니다. 디즈니 플러스는 이번 프로젝트에 역대급 제작비를 투입하며 전 세계 시청자들이 공감할 수 있는 보편적인 로맨스와 권력투쟁의 서사를 가장 화려한 비주얼로 구현해냈습니다. 홍콩에서 공개된 프리뷰 영상 속 나비에와 하일리의 무도회 장면은 압권이었습니다. 독일 고성의 웅장한 아치형 창문 사이로 쏟아지는 달빛 아래 신민아와 이종석이 선보인 우아한 왈츠는 마치 명화의 한 장면을 옮겨놓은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현장에 참석한 글로벌 미디어 관계자들은 한국 배우들의 마스크가 서양 중세의 복식과 이토록 조화롭게 어우러질 수 있다는 사실에 연신 감탄을 쏟아냈습니다. 기술과 예술의 만남, 고증을 넘어선 재해석. 조수원 피디는 이번 연출에서 고전적인 우아함과 현대적인 감각의 조화를 가장 강조했습니다. 단순한 시대극에 머물지 않기 위해 조명과 색감 보정 과정에서 최첨단 씨지 기술을 동원하여 웹툰 특유의 몽환적이고 탐미적인 분위기를 현실 세계로 끌어올렸습니다. 동대제국은 금색과 붉은색을 주조색으로 사용하여 화려하고 권위적인 느낌을 준 반면 서왕국은 은색과 푸른색을 활용해 신비롭고 진취적인 이미지를 구축하는 등 공간마다 뚜렷한 개성을 부여했습니다. 또한 음악 감독으로 참여한 거장들의 손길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중세 유럽의 고음악 악기들을 현대적인 오케스트라 편곡과 결합하여 각 캐릭터의 심리 상태를 대변하는 웅장하고도 섬세한 오에스티를 완성했습니다. 특히 하일리 왕자가 나비에에게 자신의 진심을 전하는 테마곡은 공개 직후부터 팬들 사이에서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덴후, 순수한 얼굴 뒤에 감춰진 거대한 욕망을 드러내며 나비에의 자리를 위협하는 인물입니다. 이처럼 각기 다른 매력을 가진 네 명의 배우가 펼칠 연기 대결은 벌써부터 글로벌 시청자들의 심박수를 높이고 있습니다.
특히 원작의 방대한 서사를 촘촘한 극본으로 재구성한 이번 시리즈가 과연 K판타지의 새로운 지평을 열 수 있을지 그 구체적인 관전 포인트와 제작 비하인드를 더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시각적 혁명, 독일과 체코의 고성이 빚어낸 리얼리티. 제작진이 독일과 체코 로케이션을 고집한 이유는 단순한 화려함 때문이 아닙니다. 컴퓨터 그래픽, 씨지 으로는 결코 재현할 수 없는 세월의 흔적과 고성 특유의 웅장한 공기를 담아내기 위함이었습니다. 조수원 피디는 동대제국은 가상의 공간이지만 시청자가 그곳에 실제로 발을 딛고 있는 듯한 몰입감을 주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실제 촬영이 진행된 체코의 한 궁전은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된 곳으로 신민아와 주지훈이 대립하는 연회장 장면에서 그 압도적인 위용을 드러냈습니다. 의상 제작팀 역시 기록적인 투자를 감행했습니다. 신민아가 입는 드레스 한 벌을 제작하는 데에만 수개월의 시간이 소요되었으며 프랑스에서 직접 공수한 레이스와 이탈리아산 최고급 실크가 사용되었습니다. 특히 나비의 황후의 고결함을 상징하는 다이아몬드 티아라는 실제 보석 세공사가 참여하여 제작되어 조명 아래서 배우의 움직임에 따라 영롱한 빛을 내뿜으며 현장 스태프들의 탄성을 자아냈다는 후문입니다. 연기 변신, 순수악 라스타와 직진남 하일리의 매력. 이번 작품에서 가장 파격적인 변신을 시도한 인물은 단연 이세영입니다. 그동안 옷소매 붉은 끝동 등을 통해 단아하고 강단 있는 여성을 연기해온 그녀가 자신의 생존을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라스타로 분한 것은 신선한 충격입니다. 이세영은 라스타는 단순히 미워할 수만은 없는 처절한 생존 본능을 가진 인물이라며 미소 짓는 입매와 대비되는 차가운 눈빛 연기에 공을 들였다고 밝혔습니다. 이종석이 연기하는 하일리 왕자 또한 여심을 저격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서왕국의 왕자로서 신비로운 매력을 발산하는 동시에 나비에게만큼은 거침없이 애정을 표현하는 대형견 같은 매력은 원작 팬들이 가장 기대하는 대목입니다. 이종석 특유의 섬세한 멜로 눈빛이 서양 중세풍 제복과 만나 어떤 시너지를 낼지, 그리고 주지훈이 연기하는 소비에슈와 어떤 팽팽한 신경전을 벌일지가 극의 핵심 재미가 될 전망입니다. 언어와 문화의 장벽을 넘는 재혼 황후의 보편성. 일각에서는 한국 배우들이 서양 중세 문화를 연기하는 것에 대해 어색함을 우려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제작진은 이를 판타지라는 장르적 특성으로 정면 돌파했습니다.
동대제국은 현실의 유럽이 아닌 동양과 서양의 미학이 절묘하게 혼합된 제삼의 세계입니다. 주지훈은 인간의 사랑과 배신, 권력을 향한 욕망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보편적인 감정이라며 비주얼적인 낯설음은 배우들의 탄탄한 연기력으로 충분히 상쇄될 것이라고 자신감을 내비쳤습니다. 또한 디즈니 플러스라는 글로벌 플랫폼을 통해 전 세계 백구십여 개국에 동시 공개되는 만큼 이번 작품은 K-드라마가 가진 연출력과 자본력을 세계 시장에 증명하는 시험대가 될 것입니다. 이미 글로벌 누적 조회수 이십육억 회를 기록한 웹툰의 팬덤이 탄탄하게 받쳐주고 있는 상황에서 드라마 재혼황후는 단순히 원작을 재현하는 수준을 넘어 영상미의 극치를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댄 라스타는 타고난 애교와 가련한 외모를 무기로 소비에슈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으며 궁정의 새로운 실세로 떠오릅니다. 하지만 신분 상승을 향한 끝없는 욕망과 과거의 비밀이 얽히며 비극의 중심에 서게 되는 입체적인 캐릭터입니다. 이세영은 기존의 선한 이미지에서 탈피해 생존을 위해 악녀가 될 수밖에 없었던 라스타의 복잡한 내면을 설득력 있게 그려낼 예정입니다. 동양의 감성과 서양의 배경이 만난 새로운 미장센. 재혼황후의 가장 큰 관전 포인트는 한국적인 감성과 서양 중세의 화려한 미장센이 결합했을 때 발생하는 묘한 이질감과 신선함입니다. 조수원 피디는 이번 작품의 비주얼 콘셉트를 클래식 판타지라고 정의했습니다. 단순히 서구의 궁정 드라마를 흉내내는 것이 아니라 한국 배우들이 가진 특유의 섬세한 표정 연기와 감정선을 서양의 웅장한 배경 위에 얹어 독특한 분위기를 자아내겠다는 전략입니다. 실제로 독일 로케이션 촬영 당시 현지 스태프들은 신민아와 주지훈의 한복선을 닮은 듯한 유려한 드레스와 제복 핏에 감탄을 금치 못했다는 후문입니다. 서양의 고성 안에서 한국의 톱스타들이 펼치는 치열한 심리전은 글로벌 오티티 시장에서도 충분히 경쟁력을 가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K-드라마가 이제 소재와 배경의 한계를 넘어 전 세계 어떤 문화권의 이야기도 소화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보여주는 사례이기도 합니다. 원작의 파격적인 전개, 드라마에선 어떻게? 웹소설과 웹툰에서 독자들을 열광시켰던 이혼 현장에서의 재혼 승인 요구 장면은 드라마에서도 가장 공을 들여 촬영한 시퀀스입니다. 제작진은 이 장면의 극적인 효과를 위해 수백 명의 보조 출연자와 실제 말들을 동원했으며 나비에가 이혼 서류를 집어던지는 찰나의 순간을 초고속 카메라로 담아내어 시각적 카타르시스를 극대화했습니다. 또한 하인리 왕자가 새로 변신해 나비에와 교감을 나누는 판타지적 요소는 할리우드 수준의 씨지 기술이 도입되었습니다.
이종석의 눈빛과 새로 변한 모습 사이의 이질감을 줄이기 위해 모션 캡처 기술이 활용되었으며 이는 원작 팬들이 가장 기대하는 하일리의 귀여운 반전 매력을 완벽하게 재현해낼 것으로 기대됩니다. 글로벌 팬덤이 움직인다. K-판타지의 새로운 이정표. 재혼 황후는 기획 단계부터 글로벌 시장을 겨냥했습니다. 원작이 이미 북미, 유럽, 동남아시아 등지에서 거대한 팬덤을 보유하고 있는 만큼 디즈니 플러스는 이 작품을 이천이십오 년 최고의 tentpole, tentpole 작품으로 낙점했습니다. 홍콩에서 공개된 프리뷰 영상이 소셜미디어를 통해 확산되자마자 전 세계 팬들은 각국의 언어로 실시간 반응을 쏟아내며 폭발적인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특히 주지훈과 이종석이라는 두 글로벌 스타의 맞대결은 아시아 전역의 팬들을 설레게 하기에 충분합니다. 냉철한 황제와 다정한 왕자라는 상반된 캐릭터 설정은 여성 시청자들의 심장을 저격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여기에 신민아의 주체적인 여성 서사가 더해지며 단순한 로맨스를 넘어선 고품격 정치 드라마로서의 면모도 갖추었습니다. 덴덴 그녀는 천부적인 가련함과 영악함을 무기로 소비예슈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습니다. 이세영은 라스타라는 인물이 단순한 악역이 아니라 생존을 위해 발버둥 치는 과정에서 변질되어가는 인간의 복잡한 내면을 입체적으로 그려낼 예정입니다. 그녀는 라스타가 느끼는 불안과 열등감, 그리고 황실의 안주인이 되고자 하는 뒤틀린 욕망을 섬세한 표정 변화로 표현하며 극의 긴장감을 더하고 있습니다. 배우들의 열연만큼이나 기대를 모으는 것은 바로 시각적인 완성도입니다. 제작진은 나비에의 드레스 한 벌을 제작하기 위해 수개월의 시간을 투자했으며 고전적인 실루엣에 현대적인 세련미를 더한 디자인으로 드라마만의 독자적인 스타일을 구축했습니다. 특히 예고편에서 공개된 무도회 장면은 수백 명의 보조 출연자가 실제 중세 무도회 예법을 익혀 촬영에 임했을 정도로 정교하게 연출되었습니다. 독일의 고성을 배경으로 펼쳐지는 이 장면은 마치 시청자가 그 시대의 한가운데로 들어간 듯한 몰입감을 선사할 것입니다. 연출을 맡은 조수원 피디는 이번 작품에 대해 단순한 로맨스 판타지를 넘어 한 여성이 자신의 삶을 주체적으로 선택하고 개척해 나가는 성장 드라마이자 고도의 심리 정치극이라고 정의했습니다. 그는 한국적인 감수성과 서양의 클래식한 배경이 만났을 때 발생하는 묘한 에너지가 이번 작품의 가장 큰 매력이라며 언어와 문화의 장벽을 넘어 전 세계 시청자들이 공감할 수 있는 보편적인 인간사를 담아내기 위해 노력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음악 역시 작품의 품격을 높이는 데 한몫을 담당합니다. 대규모 오케스트라가 참여한 사운드 트랙은 제국의 웅장함과 인물들 간의 비극적인 운명을 극적으로 고조시킵니다.
제작진은 음악을 통해 동양적 서정성과 서양적 장엄함을 조화롭게 배치하여 재혼 황후만의 독보적인 분위기를 완성했습니다. 디즈니 플러스는 이번 재혼 황후를 통해 한국 콘텐츠의 지평을 전 세계로 확장하겠다는 포부입니다. 이미 막강한 팬덤을 보유한 원작의 힘에 한국 톱스타들의 연기력과 자본력이 결합한 만큼 공개 직후 글로벌 차트 상위권을 휩쓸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신민아와 주지훈의 팽팽한 대립, 그리고 이종석이 선보일 순애보적인 로맨스는 벌써부터 온라인 커뮤니티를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한국 배우들이 재해석한 중세 유럽의 대서사시는 이제 막 그 서막을 올렸습니다. 화려한 왕관 무게를 견디며 자신의 자리를 지키려는 나비에와 사랑과 욕망 사이에서 위태롭게 흔들리는 황실의 인물들. 그들이 그려낼 배신과 복수, 그리고 새로운 시작의 이야기는 이천이십육 년 가장 강렬한 드라마적 경험이 될 것입니다. 공개된 프리뷰만으로도 전 세계를 놀라게 한 재혼 황후가 과연 한국형 판타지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며 K콘텐츠의 위상을 다시 한번 드높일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여러분은 이 호화로운 캐스팅 라인업 중 어떤 인물의 연기가 가장 기대되시나요? 나비에의 당당한 반격이 시작될 그날을 함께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혹시 촬영지인 독일 고성의 상세 정보나 배우들이 착용한 장신구의 브랜드 고증에 대해 더 알고 싶으신가요? 드라마와 관련된 흥미로운 뒷이야기를 계속해서 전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